오세득 셰프님 장아찌 유부밥 시작해 주시죠.
네.
아, 기대된다, 기대돼.
네, 시작하겠습니다. 가져오신 장아찌가 있는데요.
네.
즉석에서 약 한 길게 잡으면 한 오 분이면 만들 수 있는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아, 장아찌를 만드신다고요?
네, 네.
오 분 안에?
아,
오.
정말 이건 쉽습니다. 먼저 비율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니, 우리는 쉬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맛있어야 됩니다.
네. 맛은 벌써 깔고 가지 않습니다.
음.
아니요.
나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야.
응. 까다로운 사람이에요.
나를 띄엄띄엄 보지 마시오.
네.
나 굉장히 약간 거시기한 사람이야.
저희 다 맛 오디션 보고 나왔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먼저 비율이 중요한데요. 보통 양념할 때 저희가 항상 뭐 여러 가지 재료가 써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젖은 숟갈에 가루가 묻어서 비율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음. 뭐든지 레시피를 하실 때 먼저 마른 재료를 먼저 넣으시고 그 다음에 젖은 액체를 넣으시면 돼요.
네, 아, 꿀팁입니다.
네. 설탕 사분의 삼 정도. 그리고 물 하나요.
물 하나 가득.
네. 그 다음에 식초 하나, 간장도 한 요 정도. 네, 사분의 삼 정도. 그리고 요것만 섞어주면 요게 사실 음. 기본적으로 이제 초간장이거든요.
제가 한번 살짝 요거를 너무 참.
네. 이거 좀 저어주시고요. 네.
아, 괜찮아요.
네. 그래서 청양고추, 고추는 뭐 그냥 얇게,
야, 저
아주 얇게.
얇게,
칼질 진짜, 야, 셰프답다, 셰프답다.
칼이 안 보인다는 소문이 있던데.
더 빠르게.
예, 예, 예.
아,
야,
요 고추를
네.
넣어줘야지.
네, 여기 양념에다 넣고요.
아, 칼칼해지겠네요.
네, 칼칼해지게 좀 넣고 파, 생파 괜찮으세요?
음.
어떤 분은 또 파 알러지가 있는 분은 또 못 넣기도 하는데, 아, 좋습니까?
우리는 생파향 좋아해요.
네, 그러면 파 다진 걸 또 넣을게요.
오,
네, 저희 또 이제 네, 요렇게 쓰고 또 냉장고에 또 넣었다가 또 다져서 쓰고 쓸 만큼만. 네.
와, 와, 아, 저런 방법이 있구나.
아,
아, 예, 예.
그리고 주목해 주세요.
네.
주목. 오 분 만에 만드는 초간단 마늘장아찌 비법은 바로 최대한 얇게 써는 겁니다.
아,
그거였구나.
아,
마늘을.
네.
얇게.
마늘을 저희 얇게 저미기 힘들잖아요.
네.
네.
야, 얇게 점여, 점여지는구나.
네, 발효되죠.
우와.
네.
와, 진짜 이렇게 썰린다. 야, 저렇게 해갖고 저거
음.
네.
튀겨버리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저거는 칼로도 셰프님들도 못 썰죠, 그 정도 굵기는.
칼로 썰기 어렵지 않아요. 금세 이만큼 썰잖아요.
와.
그래서 이거를 네.
아, 그럼 이게 마늘.
바로 절임인데요. 아까 장요리 발효된 거 좋아하신다고 해서 간장을 넣은 거고요. 간장 안 넣으면은 설탕 안 넣고 식초와 물만 좀 넣어서 넣으면은 우리 베트남 쌀국수 먹을 때 그 마늘 아시죠?
네네.
그 느낌 납니다.
아,
얇기 때문에 벌써 간장량이 다 들어갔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맞아요.
저도 이제 통마늘 상상하고 음.
네.
어떻게 오 분 만에 하지 그랬는데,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넣으시면 뭐가 또 좋냐면요. 큰 거 드셨을 때보다 얇아서 알싸한 맛도 기분 좋게 맛 나고요.
아.
아, 음.
우리가 알싸한 맛이 너무 많이 오면 아, 너무 세다.
먹다가 짜증나요, 사실.
이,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기분 좋게 알싸해져요. 벌써 다 익었어요. 뭐. 네.
계속 옆에서 맛만 보네요.
음.
네.
아, 괜찮아요. 아, 좋아요.
네. 모자라.
음.
그건 뭐.
계속 먹고 싶은 맛.
어.
드셨죠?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 정도예요, 이 정도.
배합이 잘 맞았다는 얘기예요.
네.
계속 먹고 싶다는 거죠.
그리고 고기하고 드실 때도
아, 마늘 좋아해서
아, 최고죠.
네.
예.
나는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
맞습니다.
저렇게 해놓고 보면 계속 들어가거든요.
어.
아, 이건, 이거는 고기 도둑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렇지만 오늘은 또 장아찌 도둑도 되고요.
네.
그래서
예.